그대로 바깥쪽으로 서클. 다리 모았다가 뻗어주고 모았다가 뻗어주고 점점 점점 더 크고 예쁜 동그라미 그릴 거고 요거 20개 밑으로 퍼올리는 거 20개 갈 거예요. 해보고 끊어서 갈지 바로 갈지 결정할게요. 점점 상체는 올라가고 배꼽은 밑으로 처지거든요. 계속 반대로 잡으셔야 돼요. 상체 내리고 복부 뒤로 끌어당기셔야 돼요. 오케이. 하나. 너무 작아요 지금. <laughs> 너무 작아요. 너무 너무 옹졸해요 지금. <laughs> 무릎 길게 펴고, 자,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대신 발끝까지. 지금 여기 계속 구부러지거든요. 종아리를 많이 쓴다는 거예요. 하나, 엉덩이 밑에 쓰세요. 셋, 여섯, 화이팅! 할 수 있어요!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너무 빨라요. 하나, 둘, 더 들어 올리고 무릎 길게. 넷, 호흡하세요. 화이팅! 다섯, 여섯, 할 수 있다. 일곱, 여덟, 두 개 더, 아홉, 열. 오케이, 잠깐 쉬고 잠깐 쉬세요. 자, 다리 붙인 상태에서 시작할 거고 여기 이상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. 얘가 닿는다? 이상한 거예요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복부 잡고 호흡 길게 길게 내쉴게요. 마시고 내쉬고 후, 마시고 내쉬고. 좋아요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다리 계속 길게 피고. 5초. 5, 4, 3, 2, 1. 오케이, 내려놓고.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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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김민재!
졌어요. 하지만 열심히 잘 싸워줬습니다.